1945년 2차 세계대전이 끝난 직후의 중국. 한 미국인 선교사가 군용 트럭을 함께 타고 가던 중 교통사고를 당한다. 선교사는 미국과 중국 간의 통역 업무를 수행하고 돌아오는 길이었다. 충돌을 예감한 순간 선교사는 본능적으로 오른팔을 차창 밖으로 내저었는데 팔이 뒤로 밀리며 트럭과 트럭 사이에 완전히 끼게 되었다. 그는 이 사고로 오른팔을 잃는다. 선교사의 이름은 류벤 아차 토레이 주니어다. 그때는 이 사고가 훗날 선교사와 그의 아들, 손자까지 한국에서 사역하는 계기가 될 거라는 것은 알 수 없었다. 토레이 가문이 4대에 걸쳐 한국과 인연을 맺는 과정을 간략히 살펴본다. 중국 선교사의 아버지는 19세기 미국의 영적 지도자 중 한 명인 류벤 아차 토레이 1세였다. 그런데 토레이 1세는 어린 시절 기독교 가정에서 자라면서도 기독교에 아주 부정적이었는데 그는 하나님을 믿는 것은 목회자가 돼야 하는 거라고 생각했고 이를 원치 않았다. 그는 변호사가 되고자 했다. 하지만 예일대 법학과 재학 시절에 그는 삶에서 아무런 의미를 느끼지 못했다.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는 생각까지 했다. 극심한 절망 속에서 토레이는 기도하던 어머니를 떠올렸다. 그는 무릎을 꿇고 기도했고 평온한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 토레이는 신학대학원에 진학했고 졸업 후 회중교회 목사로서 안수를 받는다. 1880년대 초반 토레이는 미니애폴리스 시골의 아주 작은 교회에 모인 11명의 교인과 함께 목회하는 것을 선택했다. 몇 년 후 같은 도시에서 다른 교회도 개척했는데 교인이 수백 명으로 늘어난다. 시카고의 설교자 드와이트 무디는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 일할 사역자를 찾고 있었는데 미니애폴리스의 젊은 목사 토레이에 대해 듣게 되었다. 드와이트 무디는 당시 미국에서 가장 널리 알려진 복음 전도자였다. 무디는 10대 시절 집안 사정으로 학업을 그만두고 일찍부터 일을 하던 소년이었는데 어느 날 교회의 주일학교 선생님이 무디가 일하는 구두가게까지 찾아와 어깨에 손을 얹고 무디의 죄를 위해 그의 구원을 위해 눈물로 기도해 주었다. 10대 소년은 그 상황이 낯설고 당황스럽기도 했지만 그날부터 소년에게 생긴 변화는 그 한 사람으로 끝나지 않았다. 무디는 전도자가 되었다. 초등학교를 몇 년 다닌 것이 학력의 전부였던 그는 설교에 어려운 말을 쓰지 않았지만 성령의 능력이 함께였다. 무디는 처음 전도를 시작한 시카고와 미국 전역을 넘어 전 세계로 복음을 전하고 있었다. 무디는 토레이를 시카고로 초청해 지금의 무디 성경학교의 초대 교장을 맡겼고 둘은 오랜 기간 동역한다. 무디가 1899년 먼저 세상을 떠나자 토레이는 1901년부터 그의 뒤를 이어 세계를 다니며 예수님의 복음을 전한다. 1920년대 초반 한국에서도 그가 부흥회를 인도한 기록이 남아있다.
토레이와 동역자들의 사역은 직간접적으로 한국에도 많은 영향을 끼쳤는데, 당시 한국을 포함해 아시아에 온 선교사들은 대부분 무디가 설립한 마운트 헐몬 학교의 대학생 여름 수련회에서 태동한 학생 선교 자원운동 SVM의 영향을 통해 파송되었다. 13년차 한국 선교사 로버트 하디의 고통스러운 고백과 회개는 원산과 평양에서 일어난 부흥운동의 계기가 된다. 성령 세례, 기도와 영역, 어떻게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가 외에 토레이는 1928년 72세로 이 세상을 떠날 때까지 40권 넘는 저서를 남겼다. 그와 다른 편집자들이 함께 엮은 저서 근본을 통해 기독교 근본주의라는 명칭이 불리게 되었다. R.A. 토레이의 저서들은 지금도 기독교 근본주의와 성령에 대한 이해를 돕는 중요한 수원지가 되고 있다. 다시 사고로 오른팔을 잃은 중국 선교사 토레이 주니어의 이야기로 돌아가 보자. 그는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와 그의 동역자들의 설교를 들으며 자랐는데, 특히 어린 르우벤의 마음을 사로잡은 사람 중 한 명은 중국 선교의 선구자 허드슨 테일러였다. 6살 르우벤은 그가 들려주는 중국 이야기에 빠져들었다. 시간은 흘러 1913년 막 신학원을 졸업한 26의 르우벤은 장로회 소속 목사로서 아내와 함께 중국 선교를 결정하고 파송을 앞두고 있었다. 그가 먼 항해를 떠나는 날 아침 가족들이 모여 기도할 때 평소 자제력 많고 근엄했던 그의 아버지 토레이 1세는 평소와 달리 쉽게 기도를 잇지 못했다. 그는 이제 중국으로 선교를 떠나는 외아들을 위한 기도를 간신히 마쳤다. 르우벤은 중국 산둥성의 진안 지역에서 오랜 기간 선교한다. 중국 사회에서 아들은 매우 중요했는데 그의 외아들을 세상에 보낸 신의 이야기는 중국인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당시 중국은 국민당과 공산당이 대립하며 내전이 이어졌고 격동의 시대에서 때로는 위험한 순간도 맞이해야 했지만 르우벤 선교사와 가족들은 하나님의 도우심 안에서 오랜 기간 중국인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했다. 그런데 1945년 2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 어느 날이었다. 통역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중국에서 미중 양국의 연락 담당관 임무를 수행한 뒤 군용 트럭에 함께 타고 돌아오던 르우벤 선교사는 교통사고를 당한다. 앞서가던 트럭들이 불발탄에 의해 급정거했고 선교사가 탄 트럭의 운전병도 급히 브레이크를 밟았지만 앞 트럭의 후미를 추돌한 것이었다. 충돌을 예감한 순간 선교사는 본능적으로 오른팔을 차창 밖으로 내저었는데 팔이 뒤로 밀리며 트럭과 트럭 사이에 완전히 끼게 되었다. 그 순간 훗날 가훈이 된 성경 말씀이 선교사의 뇌리를 스쳤다고 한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8장 28절이었다. 르우벤 선교사는 팔의 동맥까지 잘린 상태에서 피를 많이 흘렸고 위험한 고비를 넘겼지만 심하게 다친 오른팔을 잘라내야만 했다.
그는 한 팔을 잃은 후에도 중국에서 선교를 계속한다. 하지만 결국 공산당이 집권한 후에는 중국을 떠나야 했다. 1949년 르우벤 아처 토레이 주니어는 오랜 중국 선교를 마치고 미국으로 돌아간다. 한편 1950년 6월 25일 한국에서는 끔찍한 비극이 시작된다. 한국 전쟁이 발발한 것이다. 한반도에서는 3년 동안 같은 민족끼리 서로를 죽고 죽이는 전쟁이 이어진다. 300만 명으로 추산되는 전쟁으로 인한 사상자, 수십만의 전쟁 고아와 미망인, 1000만 명으로 추산되는 이산가족 등 한반도는 폐허가 되었다. 한국에는 전쟁으로 팔다리를 잃은 수족 절단 장애인이 급격히 늘어났다. 르우벤 선교사가 원하지 않던 은퇴를 고민하며 미국에서 지내던 어느 날 뉴욕에서 온 전화를 받는다. 팔과 다리를 잃은 3,000명을 위해 한국으로 가달라는 요청이었다. 미국 장로회 선교부는 한국의 피해에 도움이 필요하다고 결정했는데 그 적임자로 지체장애인인 르우벤 토레이 선교사가 추천된 것이었다. 선교사는 한국으로 떠나기 전 동역자들과 함께 의수와 의족을 만드는 수족 절단자 재활사역을 준비한다. 1952년 2월 30일 르우벤 아처 토레이 주니어는 65세의 나이에 새로운 소명을 품고 전쟁 중인 한국 땅에 도착한다. 그 당시 한국에는 의수나 의족에 대한 개념이 없었는데 그 자신이 장애인으로서 의수를 착용한 파란 눈의 선교사가 온 것이었다. 전쟁으로 고통받는 나라의 모습은 처참했다. 수족 절단자 병원을 방문한 선교사는 빼곡한 병상의 젊은이들을 보니 마음이 아팠다. 대부분 다리나 손이 절단된 장애인들이었다. 르우벤 선교사가 착용한 갈고리 의수를 본 장애인들이 주위에 몰려 의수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질문을 쏟아냈고 선교사는 웃음 띤 얼굴로 시범을 보였다. 세브란스 병원에는 특별 진료소가 개설되었다. 대전에서는 수족 절단자를 위한 직업교도원 건물을 준공할 수 있게 되었고 크고 작은 사랑의 후원과 함께 운영을 시작했다. 대전의 직업교도원은 장애인으로서 삶을 두려워하던 사람들에게 희망이 되었다. 많은 이들이 필요한 작업 기술을 배우고 삶 속으로 다시 나아갔다. 당시 선교사는 고아와 형편이 어려운 이들에게 무료로 의수족을 해주었다. 의족을 받는 대신 예수를 믿거나 교회에 가야 한다는 조건을 달지는 않았지만 그때 도움을 받은 아이들 중 많은 이들이 기독교인으로 성장했다. 한편 1957년 11월에는 선교사의 아들 루벤 아처 토레이 3세가 그 역시 한국 사역으로 인도함을 받고 그의 아내 제인, 7살 아들 벤과 함께 한국에 도착한다. 4,500명이 재활했고 한국에서 사역한 지 7년이 지난 1959년 10월 72세가 된 선교사는 한국에서의 직무를 내려놓고 미국으로 떠난다.
한국 정부는 르우벤 선교사에게 훈장을 주었고 세브란스 병원에 닥터 르우벤 토레이를 기념하는 예배당이 세워졌다. 선교사 부부는 미국행 비행기를 타러 김포공항에 도착했을 때 환송하러 나온 군중의 규모에 놀랐다. 한국어로 부르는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찬송이 터져나왔다. 선교사 부부는 영어로 이 찬송을 함께 부르며 눈물이 고인 눈으로 탑승구로 향했다. 르우벤 선교사에 대한 이야기의 대부분은 그의 딸 클레어 토레이 존슨이 아버지의 사역 일대기를 정리해 쓴 책 내 사랑 황하를 흘러의 내용을 참고한 것이다. 황하는 중국 내륙을 가로지르는 큰 강이다. 사랑의 강물이 황하에서만 흐른 것은 아니었다. 선교사의 아들 르우벤 아처 토레이 3세는 성공회 신부였다. 그가 미국에서 목회하던 어느 날 한 통의 편지를 받았는데 한국의 성공회 존 베일리 주교에게 온 편지였다. 주교는 그에게 한국으로 와서 전쟁에 무너진 성공회 신학교를 재건해볼 의향이 있는지 물었다. 아처 토레이 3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것을 알았다. 그는 우리에게 대천덕 신부로 더 잘 알려져 있다. 중국 선교사인 아버지로 인해 중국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을 보낸 아처 토레이 3세는 내전으로 가족들과 함께 잠시 중국을 떠나 3년간 미국에 머물렀을 때 미국 문화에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느꼈다. 초등학생 아처는 또래 미국 아이들에게 중국 아이로 통했고 열등감을 느꼈다. 교실에서는 그를 깎아내리는 별명을 들었고 학교 운동장에서 싸움을 벌이는 것이 일상이 되었다. 아처는 미국이 점점 싫어졌고 세월이 흘러 내적 치유를 받을 때까지 영어 문화권 자체에 대한 거부감이 그의 무의식에 새겨진다. 그는 어릴 때부터 아버지처럼 선교사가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기는 했지만 미국에서 대학을 다닐 때 하나님이 계시는 게 확실한 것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렇다면 스스로도 확신이 없는 하나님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목회자가 될 수는 없었다. 그는 만약 하나님이 안 계시다면 물리학을 전공하고 과학자가 되기로 마음먹는다. 아처는 마치 과학을 실험하듯이 하나님이 정말 계신지 성경을 읽고 기도해가며 실험을 하는데 2년 반에 걸쳐 하나님은 실재하는 분이며 성경에 계시된 그 하나님이라는 것을 확신하게 된다. 르우벤 아처 토레이 3세는 신학교를 졸업했고 1945년 봄 부제로서 서품을 받는다. 미국에서 목회자로서 아처 신부의 삶이 수월하지는 않았다. 갈등으로 교회 일을 그만두는 경우도 있었고 교회 일을 하면서도 틈틈이 노동으로 돈을 벌었다. 매사추세츠의 성 요한교회에서 목회를 할 때 아처 신부는 상담과 내적 치유에 대해 배우면서 스스로도 내적 치유를 받게 되는데 그의 무의식 속에는 서둘러 일을 하고 최대한 빨리 그의 고향으로 돌아가려는 강박관념이 있음을 깨닫게 된 것이다. 그에게 고향은 동양의 선교지였다.
자신의 무의식을 깨달은 아처 신부가 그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기를 기도하자 아처 신부가 사역하는 교회는 좋은 일들과 함께 성장하기 시작했다. 그러던 어느 날 한국에 있는 존 데일리 주교에게 한국의 성공회 신학교를 맡아줄 수 있는지 묻는 편지가 도착한 것이었다. 데일리 주교는 한국에서 재활 사역을 하고 있던 토레이 주니어 선교사 내외를 만났는데 그들에게 성공회 신부이면서 교육학을 전공한 아들의 이야기를 듣고 아처 신부에게 편지를 쓴 것이었다. 아처 신부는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것을 금방 알았다. 1957년 11월 우리에게 대천덕이라는 이름이 더 잘 알려진 루벤 아처 토레이 3세는 아내 제인, 아들 벤과 함께 수송선을 타고 20일 넘는 여정 끝에 한국 인천항에 도착한다. 그는 한국 성공회 신학원의 원장으로서 커리큘럼을 짜고 건물을 짓는 것부터 시작해서 신학생들을 가르쳤다. 그런데 그가 신학원에서 아쉬웠던 것은 꿈꾸었던 신앙의 실험실을 세우기는 어렵다는 것이었다. 또한 성령의 중요성에 대한 대천덕 신부의 가르침은 당시에는 별로 환영받지 못했고 신비주의 같은 것으로 받아들여지고는 했다. 하나님의 또 다른 인도하심을 알게 된 대천덕 신부는 7년 동안의 신학원 원장 생활을 마친다. 대천덕 신부 가족은 예수원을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었지만 땅을 사거나 집을 지을 돈은 턱없이 부족했다. 그러던 어느 날 잘 알지 못한 누군가가 몇천 달러에 이르는 알루미늄 회사의 주식을 대천덕 신부에게 보내왔는데 그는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을 공급해주겠다는 신호라는 것을 알았다. 대천덕 신부는 예수원 설립을 위해 한국에서 7군데의 지역을 선별해 방문하며 적당한 곳을 찾아보기 시작했다. 지금의 강원도 태백에 속한 지역에서 산중턱쯤 올라갔을 때 갑자기 그는 이제 집에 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다. 대천덕 신부는 그곳에 좋은 수원지가 있고 땅이 기름지다고 생각했다. 땅 주인을 설득해 그곳에 땅을 샀고 천막을 지었다. 1965년 최초 12명의 동역자들과 함께 강원도 산속에서 기도의 집 예수원이 시작되었다. 책으로 배우는 신학을 넘어 형제 자매들과의 삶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배우는 공동체. 예수원은 대천덕 신부가 꿈꾸던 신앙의 실험실이었다. 기적처럼 재정이 채워지면 또 하나씩 예수원 건물을 지어갔다. 이후 예수원을 거친 가족들, 훈련생들과 방문자들의 수는 헤아리기 어렵다. 예수원은 오랫동안 한국 기독교 신앙의 중요한 수원지 중 하나로서 그 역할을 해오고 있다. 대천덕 신부는 2002년에 하나님 곁으로 떠났다. 그는 신이 주신 그의 마지막 사역지에 뼈를 묻었다.
미국에서 지내던 벤 토레이는 2002년 그의 아버지 대천덕 신부의 장례식을 위해 한국을 찾았다. 그는 원래 한국에서 살거나 사역할 계획은 없었는데 아버지의 장례식을 기점으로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다. 7살에 부모님과 함께 한국에 온 그는 한국에서 청소년기를 보냈고 대학 진학을 앞두고 미국으로 돌아갔었다. 대학 졸업 후에는 동방교회 사제로서 안수도 받았다. 이후 미국에서 컴퓨터 관련 직종의 일을 했고 코네티컷주의 미션스쿨을 설립해 학장으로 지내고 있었다. 벤 토레이가 아버지의 장례식 후 다시 미국으로 돌아왔을 때 평소와는 다른 일이 생기기 시작했다. 그가 담당하던 학교의 채플 시간이었다. 선교 활동을 했던 목사님에게 내전 중인 아프리카 나라의 이야기를 학생들과 듣던 중에 갑자기 벤은 북한이 생각나며 눈물이 났다. 라디오를 듣다가도 북한 생각에 또 울었고 일주일 동안 너무 많이 울어서 우울증을 의심해야 할 정도였다. 북한에 대한 사역은 그가 평소 관심을 가지고 있던 분야가 아니었다. 문득 벤 토레이는 아버지 장례식 때 들었던 네번째 강에 대한 이야기가 떠올랐고 북한에 대한 마음은 성령이 그에게 부어준 것임을 깨달았다. 장례식 때 부모님의 오랜 지인인 어느 집사님이 벤 신부의 어머니 현재인 사모에게 전해달라며 벤에게 다음과 같은 말을 했었다. 창세기 2장의 에덴 동산에는 흐르는 강이 4개 있는데 삼수령에는 강이 3개밖에 없습니다. 벤 토레이는 즉시 그 말을 이해했고 예수원에 네번째 강이 필요하고 그 강은 북쪽을 향하는 생명수여야 합니다. 라고 집사님에게 대답했었다. 한강을 비롯해 태백의 삼수령에서 발원하는 세 강줄기는 각각 동해, 서해, 남해로 흘러들어간다. 고 대천덕 신부는 생전에 낙농업을 위한 적합한 땅을 구하는 데 어려움이 길어져서 기도하고 있던 어느 날 시편 37편을 읽던 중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상속받을 땅에 대해 말씀하시는 것 같았다고 한다. 그리고 얼마 안 있어 지금의 삼수령 지역의 땅을 구할 수 있었는데 대천덕 신부는 그 땅에 한반도에서 유일하게 세 갈래의 강으로 뻗어나가는 분수선이 있음을 발견했고 그분의 은혜가 여기서 흘러나와 한국의 모든 지역과 바다 너머까지 미치길 원하는 징표로 하나님께서 그 땅을 주셨음을 믿었다. 벤 토레이 신부 역시 이러한 지리적 위치를 중요하게 여기는 이유는 하나님의 세계에 우연이란 없음을 알기 때문이다. 통일과 북한에 관한 사명이 있음을 깨달은 벤 토레이 신부는 2005년 한국으로 이주해 예수원 공동체의 삼수령 센터 본부장으로 일하고 있다. 시간이 지나기 전에는 지금이 하나님의 계획에서 어디쯤에 있는지 우리는 알기 어려울 것이다.
어쩌면 한국인들조차 북한의 개방이나 선교는 더 이상 피부에 와닿지 않는 먼 이야기가 됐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어느덧 그 역시 70대 중반을 넘기는 벽안의 신부는 오늘도 한국 교회가 하나 되는 것을 위해, 그리고 북한으로 흘러갈 생명수의 강을 위해 기도한다.